DZS Auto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를 놀라게 할 2026 제네시스 GV90을 심층 분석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우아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다음 세대의 럭셔리 SUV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순간 GV90은 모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나 주목받도록 설계된 이 SUV는 세부 하나하나의 정교함과 장인 정신이 깃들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성능, 안전, 가격까지 GV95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Exterior. GV90의 외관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존재감과 위엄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의 벤틀리 스타일 대형 그릴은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볼보 디앙지 스타일 디테일이 미래적 우아함을 더합니다. Dune Beige E3DX 광택 마감은 빛을 받을 때마다 윤기나는 반사를 만들어내며 차량의 조각 같은 라인을 강조합니다. 전면 제네시스 로고는 완벽하게 배치되어 품격과 혁신을 상징합니다. GV90의 넓은 차체와 근육질 라인, 대형 휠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감탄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GV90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조화를 이루며 SUV임에도 불구하고 우아하고 날렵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후면은 볼보 스타일의 세련된 tail lamp 디자인과 대형 범퍼가 균형을 이루어 모든 각도에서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낮은 조명에서 반짝이는 광택 있는 유광 마감은 진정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인테리어 GV90 실내는 단순한 공간을 넘어 럭셔리 경험 그 자체입니다. 화이트 가죽 시트와 블루 ambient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의 제네시스 로고는 운전자가 보는 순간 프리미엄 감각을 전달하며 광택 있는 마감재와 금속 장식이 시각적 고급감을 강화합니다. 운전석과 센터 콘솔은 최첨단 디스플레이와 직관적 인터페이스로 설계되어 운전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석 승객을 위한 rear hinge door와 회전식 시트, 내장형 스피커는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몰입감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모든 소재는 가죽, 금속, 광택 마감자재 등 최상급으로 구성되어 앉는 순간 럭셔리의 정점을 체감하게 합니다. 퍼포먼스. GV90은 외관의 위엄만큼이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Dual motor AWD는 약 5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대형 SUV임에도 0변 100km/h 가속이 놀라울 정도로 민첩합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rear wheel steering 덕분에 코너링은 정밀하며 SUV 크기를 잊게 만드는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플랫폼은 400마일 이상 주행 가능으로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GV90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안정적이면서도 파워풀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Safety Features. 제네시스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설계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충돌 방지 기술, adaptive cruise control이 모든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센서가 사각지대를 제거하며 강화된 전기차 구조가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GV90의 안전 시스템은 편안함과 럭셔리와 함께 탑승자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지켜줍니다. GV90은 럭셔리와 성능을 결합한 프리미엄 SUV입니다. 가격대는 100천, 154천 사이로 trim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이 가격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세계적 수준의 럭셔리와 기술 경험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제네시스 GV90은 전 세계 시장에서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2026 제네시스 GV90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미래의 럭셔리와 혁신을 담은 걸작입니다. 압도적인 외관, 놀라운 실내, 강력한 성능, 철저한 안전, 그리고 완벽한 프리미엄 경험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ZS Auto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다음 세대 자동차의 혁신을 함께 경험하세요. 제네시스 GV90과 함께라면 당신의 driving 경험은 단순한 이동을 넘어 예술이 됩니다.